안녕하십니까. 신의한수 홍철기입니다. 북한의 기갑 전력을 상대하는 탱크 잡는 헬기, 주한미군의 아파치 헬기가 대한민국에서 철수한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박창훈 부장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아파치 헬기 하면은 적전차들이 벌벌 떠는, 어떻게 보면 진짜 대전차 무기로서는 최고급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근데 북한의 기갑 전력을 상대해야 될 주한미군의 아파치가 대한민국에서 철수한다니 무슨 일인가요?
네, 미 해군 제51 해상 타격 헬기 비행대대는요, 지난 30일에 MH-60 시호크 한 대와 그리고 미 육군 제2항공전투여단의 아파치 두 대와 함께 합동훈련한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그냥 이렇게 훈련하는 거 공개할 수 있다, 이렇게 평가하는 분들도 계시겠는데요. 그 의미가 참 수상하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51 해상타격 헬기 비행대대가요, 정확한 훈련 장소를 공개하지 않고 제7함대 작전구역에서 미 해군의 이지스 구축함인 맥캠벨과 함께 훈련을 진행했다, 이렇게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뭐냐면요, 최근에 미 육군이 미 해군과 함께 이란의 고속단정을 격침하는 훈련을 진행했었는데, 이거에 대해 추가적인 훈련이 아니냐, 이런 해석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게 왜 문제가 되냐? 이란의 고속단정이 그 걸프만에 있는 미 해군에 대한 위협을 가하고 있는 상황에서 아파치 헬기로 이 고속단정을 격침하는 훈련을 해서 어느 정도 효과가 있다, 이렇게 미군이 판단을 해서요, 아파치 비행대대를 최근 이란과 접경 지역인 호르무즈 해협 인근으로 추가 배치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해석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주한미군의 핵심 전력 중에 하나인 아파치 헬기가 한 개 대대 정도 빠져서 이란이 보이는 바로 호르무즈 해협 앞으로 이동 배치될 가능성이 높다, 이런 평가가 나오는 거거든요.
오,
왜 그러냐면은 이란 혁명수비대의 고속단정이 미 해군 함정에 매우 근접하게 이동하자 트럼프 대통령이 격침하라, 이런 명령을 내리기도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우 좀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예,
이 아파치 헬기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해드리면요, 북한에 약 4,500대 정도의 전차가 있다. 그리고 장갑차 전력도 한 2,000여 대 정도 있다라고 이렇게 평가가 됩니다.
네,
물론 이 숫자는 예비군으로 빠져 있는 것까지 포함되냐 마냐에 따라서 숫자가 왔다 갔다 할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그런 기갑 전력, 기계화 보병사단이 4개나 있는 그런 곳이거든요.
예,
북한의 경우에는 이 기계화 보병사단을 일산, 고양 이쪽으로 투입을 해서 서울에 빨리 진격하는 것이 목표이기 때문에 아파치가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오,
왜 그러냐면요, 북한은 대부분 2세대 전차, 그러니까 아파치에 달려있는 기총만으로도 파괴가 가능한 전차들이 매우 많습니다. 우리 군도 그래서 아파치를 도입하고, 그리고 이 코브라라고 불리는 헬기도요, 공격 헬기도 해병대에 배치하는 등 이 북한의 개전 초기에 밀고 들어올 기계화 보병사단을 막기 위한 수단으로 아주 중요한 전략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이거 사진 좀 분석 좀 바라겠습니다.
네, 이 사진에 대해서 좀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면요.
지금 보면은
이게 보면 두 대 아파치, 그러니까 흔히 얘기하는 롱보우 레이더가 달려있는 아파치 헬기 두 대고요.
예,
그리고 저 뒤쪽으로 보이는 밝은 색깔의 헬기가 바로 저 시호크입니다. 시호크는 저기 이제 대잠초계도 하는 헬기인데요.
예,
다목적 항공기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다목적 헬기인데 이게 같이 있는 건 왜 그러냐면요. 해상에서의 탐지 범위가 훨씬 깁니다.
예.
아파치보다.
아,
그리고 미군의 경우에는 대부분의 이 항공기라든지 함정이라든지 데이터 링크가 되기 때문에 탐지를 해서 데이터를 아파치로 보내주면 이 미사일을 유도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에서 전차를 잡는 데 써야 됐을 아파치 헬기가 이제는 호르무즈 해협에서 적함을 격침하기 위해 쓰일 수 있다라는 얘기네요.
네. 네. 아, 그렇죠. 이 헬파이어 미사일이라고 있습니다. 전차를 잡는 미사일인데 아파치에 최대 16발까지 탑재를 할 수 있습니다. 그 헬파이어 미사일로도 고속단정을 잡을 수 있고요. 그리고 히드라라는 로켓포도 있습니다. 하나에 19발씩 그걸 포드를 4개를 장착할 수 있는데요. 그거는 그냥 유도하는 무기가 아니라 직선으로 날아가는 그런 로켓포인데요. 그것만으로도 사실 고속단정에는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게 이제 명중하게 되면은 고속단정 같은 경우에는 항행불능 상태가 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장착하고 만약에 아파치가 이란의 고속단정을 공격하게 된다면 충분히 위협이 될 수 있거든요.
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군도 지금 북한이 뭐 서해 5도에 공격하기 위해서 보면은 이제 고속단정이라든지 그리고 수륙 양용 장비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걸 막기 위해서 코브라 헬기 AH-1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육군에서 쓰던 코브라 헬기를 해병대 전환 배치시키기도 했습니다.
아니, 근데 그렇게 치면요.
네.
코브라라는 거는 정말 수십 년 전에 있던 기체잖아요.
그렇죠. 이제 70년대부터 도입이 시작된 우리나라 군에는 정말 오랫동안 쓰고 있는, 어떻게 보면 노인학대를 하고 있다라는 표현이 맞을 정도로 오래 쓰고 있는 헬기인데, 그러다 보니까 해병대에서는 어쩔 수 없이 그걸 받아 쓰고 있고요.
음. 아,
그리고 위급 상황이 되면 육군에 있는 아파치 헬기가 추가로 증원되는 그런 전력인데, 우리나라 군의 아파치 헬기가 서해 5도에 지원을 나가게 되면 이 서부전선에 공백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아, 그러네요.
그렇기 때문에 주한미군의 아파치 헬기 대대가 꼭 필요한 겁니다. 왜냐면은 이게 탱크라는 것은 사람으로는 막기 어렵습니다. 똑같이 탱크로 맞서야 되는데 탱크의 숫자가 많게 되면 아무리 우리가 탱크의 성능이 좋다고 해도 이 수적 열세를 극복하기는 어렵거든요.
예,
그런 경우에 아파치 헬기가 와서 기총과 헬파이어 미사일로 북한군의 전차를 녹여버린다면 충분히 우리가 막아낼 수 있지만, 이 아파치 헬기가 부족하게 된다면, 제가 말씀드렸지만 아파치 헬기 한 대에 헬파이어 미사일이 16대가 장착이 가능한데, 그럴 경우에는 아무리 16대를 한 번에 쏠 수 있지만 이게 아파치 헬기의 숫자가, 절대 숫자가 좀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아, 예.
그렇기 때문에 아파치 헬기 대대가 두 개 대대가 현재 지금 배치가 되어 있는데, 그 두 개 대대는 정말 주한미군에게 아주 중요한 전력이고 대한민국에도 아주 중요한 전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그거를 지금 뺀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과거에도 이렇게 전력이 빠진 적이 있습니다. 2008년에도 전력이 빠진 적이 있는데요. 주한미군 아파치 헬기 대대를 이제 이라크에 보낸 전력인데, 그건 2017년에 다시 증원이 됐습니다.
예.
그 2008년부터 2017년까지는 한 개 대대만 계속 있었고요.
예.
그리고 이 아파치 헬기 대대는 상시 두 개 대대를 배치하고 6개월에서 9개월 단위로 순환 배치해서 우리나라 지형지물을 파악하고 우리나라의 작전 능력을 높이는 그런 그 미군의 전략을 갖고 있었는데, 이번에 한 개 대대가 만약에 빠져나간다면 사실상 서부전선에서의 그런 전력 공백이 우려되고요. 이게 서부전선에서 밀고 들어오는 전력을 막아내면 동부전선이라든지 다른 곳으로 추가 투입을 할 수 있는데, 한 개 대대라면 그 숫자가 매우 부족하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는 북한군이 만약 밀고 내려왔을 때 뭐 고양, 일산, 뭐 파주 이런 곳에 심각한 타격을 줄 수도 있다. 이렇게 좀 평가가 됩니다.
지금 결국에는 미국 입장에서는 대한민국보다 중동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 아닌가요?
네. 그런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현재 지금 우리나라와 지금 미국의 관계가 좀 많이 안 좋은 상태이기 때문에요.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보다는 중동의 위협을 제거하는 것이 더 우선이라고 트럼프 행정부가 생각한다면 주한미군의 핵심 전력 중에 하나인 아파치 대대를 뺄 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파치가 빠진다면 이 전력 공백 정말 크다고 좀 볼 수 있고, 그런 거에 대한 대비를 우리나라 군이 정말 하고는 있는 건지, 어떠한 대책을 갖고 있는지 좀 심히 궁금한 그런 상황입니다.
예, 오늘 말씀 감사했습니다.
네.
예, 주한미군의 주요 전력들이 하나 둘씩 떠난다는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한미 방위비 협상도 진척이 없기 때문에 결국 주한미군이 역할을 제대로 할 수가 없다라는 말도 나오고요. 또 많은 한국인 군무원들도 현재 무급휴직 상태인 상황입니다. 거기다가 전시작전권까지 조기 반환이 된다면 더 이상 대한민국 군대와 미군과의 관계가 의미가 없어진다면 정말 상상도 하기 싫은 일이 벌어지는데요. 예, 이번에 아파치 헬기가 대한민국에서 빠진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대한민국 그리고 미국과의 한미 동맹이 복원되는 것만이 대한민국의 발전을 가져올 수 있는 길인데 지금 정권 아무 생각이 없는 것 같네요. 그냥 북한만 바라면 된다고 생각하는 게 아닐까 하는 걱정이 듭니다. 신의한수, 이런 최신 보도들 열심히 뛸 테니까요. 예, 구독 버튼, 추천 버튼 잊지 말아 주시고 또 1877-1477 정기회원 가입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신의 한수의 구독, 좋아요, 알림 방법입니다. 보실 영상을 눌러주세요. 아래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종 모양이 나옵니다. 그 종 모양을 눌러주시면 신의 한수의 새로운 영상들이 알림이 울립니다. 그리고 엄지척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신의 한수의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많은 의견도 듣고 있습니다. 응원의 댓글도 부탁드립니다.